안녕하세요. 엠비언트 전문점 글로우팩토리 야무진튜닝 경기광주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EV nine 전기차입니다. 전기차의 특성상 실내가 굉장히 심플하면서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적인데요. 깔끔한 디자인에 실내의 ambient까지 더해진다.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먼저 차량 시공 부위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야무진 튜닝은 차량 구조에 맞게 알맞은 자재 선정, 시공 방식으로 높은 퀄리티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ambient 시공 방식이 궁금하시지 않나요? EV nine의 차량은 틈이 좁은 구조이기 때문에 일 밀리미터 얇은 아크릴을 매립해서 시공하고 있습니다. 점등이 안되더라도 이질감 없는 순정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순정 광량보다 삼백 이상의 광량 업그레이드가 되어 확실한 연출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ambient의 설정 방식은 순동 모니터로 연동이 되어 간편하게 설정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색상 변경, 밝기 조절이 가능하며 추가 기능으로 Seven Cross, Welcome Goodbye Ceremony 기능이 추가됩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블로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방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